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비오트입니다. 지난 10월 같은 경우에는 인텔 12세대, 13세대, 14세대 이제 그 마지막 시리즈가 나왔는데 솔직히 평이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개선된 것도 없고 뭐 발열만 올랐고 뭐 13세대의 수율품이다, 뭐 좀 고수율품이다 이런 말만 좀 나오는 상황이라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도 그렇게 좀 추천을 드리기는 좀 그렇고요. 정말 14700K를 제외하고서는 뭐 거의 메리트가 없지 않나 라고 좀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번 10월 말, 그러니까 이제 11월부터는 SSD 메모리 가격이 조금 상승을 할 거예요. 그리고 뭐 4090 관련해서도 약간의 이슈가 좀 있는데 이런 부분까지 좀 고려를 하면은 전체적인 가격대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좀 가격 밸런스가 안 맞는 시기가 좀 오고 있고요. 그리고 가격대, 특히 이제 구매자분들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가격이 스멀스멀 오르고 있다. 이게 뭐 환율이 올라서 뭐 그런 급이 아니라요. 그냥 아예 반도체 가격 자체가 조금씩 오르고 있다. 이렇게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견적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저가 사무용입니다. 뭐 저가 사무용은 예나 지금이나 거의 큰 차이가 없어요. 예. 뭐 거의 CPU도 동일하고, 그리고 인텔 CPU, 라이젠 CPU 둘 다 뭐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즉 지난달과 차이점이라고 해봐야 메모리 가격 조금 오른 거, SSD 가격 조금 오른 거 말고는 뭐 기본적으로 30만원대 후반, 40만원대 초반 뭐 이런 가격으로 구성이 가능하다라는 것 정도 이외에는 뭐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 이외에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거를 뭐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좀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게임 하실 거면은 라이젠 가시면 되고요. 나는 포토샵이나 캐드 같은 거 좀 하시는 분들이면은 인텔을 가시면 됩니다. 고가 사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가 사무용도 SSD 가격을 빼면은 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건데, 여기도 가격대가 살짝 올랐어요. 40만원대 초반 그리고 50만원대 초반 이렇게 가격이 좀 오른 부분인데, 내가 마찬가지로 게임 좀 한다, 발로란트나 롤 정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5600G, 포토샵이나 캐드 간단간단한 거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인텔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텔 같은 경우에 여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사무용급에서 사용하실 거면은 i5를 H610에서 쓰셔도 됩니다. 어차피 전력 제한이 걸려 있어도 충분히 성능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그런 거를 좀 고려를 하면은 이런 부분에 좀 가성비를 좀 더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이게 한 5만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가성비 있게 구성을 하려면은 H610 보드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에즈라 HDV 같은 경우에는 HDMI, DVI, VGA 포트를 지원을 합니다. 근데 거의 듀얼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은 이거 말고 HDVP라고 이제 HDMI랑 DP 포트가 들어가져 있는 게 있어요. 이거를 구성을 하시는 게 개인적으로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번 이제 FHD 가성비 게이밍입니다. 요 라인업도 역시 마찬가지로 거의 차이가 없어요. 1660 슈퍼 그리고 RX 6600으로 구성이 된 부분이고요. 로스트아크 배그 하실 분들은 엔비디아 쪽으로, 그 이외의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RX 6600 쪽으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가격적인 차이는 이제 거의 뭐 10만원 정도밖에 안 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차이가 없어지는 부분이기는 한데요. 10만원도 아니죠. 거의 뭐 15,000원? 2만원? 이런 가격도 차이가 나고요. 근데 솔직히 아직도 말씀드리면은 RX 6600 쪽이 조금 더 전체적인 성능은 좋습니다. 전체적인 성능은 좋고 CPU 관련해서도 5600 쪽이 가성비는 가성비, 성능은 성능대로 더 좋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단 이 부분에 있어서 파워랑 CPU 쿨러가 좀 지금 품절이라서 바뀌었는데, 파워는 시소닉 600입니다. 600이고 스탠다드 제품인데, 이 구성 같은 경우에는 실질 사용률 자체가 한 40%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 말인 즉슨 뭐다? 스탠다드랑 브론즈랑 요 구간에서는 효율 차이가 1%가 날까 말까? 1%도 안 날 겁니다. 거의 한 0.5% 정도 나는 부분이라 브론즈를 사시건 스탠다드를 사시건 별반 차이가 없다. 즉 AS만 잘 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은 이제 FHD 상급 게이밍입니다. 여기도 RX 7600 그리고 RTX 4060 기반으로 만들어진 거는 동일한 부분이고요. 실질적으로 성능 차이는 당연히 말씀드리지만 똑같습니다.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하실 분들 그리고 발로란트 하실 분들은 RTX 4060으로 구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외의 게임들을 한다 하시면은 RX 7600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 역시 마찬가지로 CPU, GPU 가격 차이 나고, 그리고 GPU 단에서 한 5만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90만원 초반대 혹은 90만원 안 넘기는 선에서 좀 맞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RX 7600으로 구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그거 넘겨도 상관없어요. 난 그래도 엔비디아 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4060 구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060 같은 경우에 솔직히 성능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두 그래픽카드 모두 PCI 4.0이 강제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참고를 해서 구성을 해주셨으면 하고요. 이번 달까지는 상급 게이밍은 기존 세대 인텔 CPU와 AMD CPU를 구성을 할 것 같아요. 아마 근데 이게 단종이 되지 않는 이상은 가성비로서는 계속 이렇게 구성을 할 것 같고요. 솔직히 이 구성, 이 파워 그대로 4060 Ti를 넣어서 구성을 해주셔도 됩니다. 4060 Ti를 넣으면은 실질적으로 AMD 같은 경우에는 110만원대 초반, 인텔 같은 경우에는 110만원대 후반에서 120만원대 정도까지 나온다 라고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 이제 FHD 최상급 게이밍입니다. 여기야말로 아예 차이가 1도 없는데요. 뭐 4060 Ti가 들어간 것도 그렇고, 뭐 기존 견적에서 그냥 그래픽카드만 바뀌었고 CPU를 최신 세대 모델로 변경을 했다 정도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 이제 CPU랑 메인보드 단에서 가격 차이가 CPU는 한 4만원, 메인보드는 한 3만원 정도 나는 부분이라 실질적인 가격 차이가 한 5, 6만원 정도 나는데, 여기서 이제 CPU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AMD가 훨씬 낫습니다. 7500이 게이밍 성능이 거의 한 7%에서 8%가량 차이가 나는 부분이고, 멀티 성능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 13400이 이제 2코어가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좀 더 차이가 나는데, 여기 들어가 있는 2코어는 맛보기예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맛보기입니다. 맛보기. 그렇기 때문에 멀티 성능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다 라고 좀 보고 있고, 거의 싱글 관련된 작업들 있죠. 캐드라든지 포토샵을 하신다 이런 경우에는 의미가 없어요. 그냥 7500으로 가셔도 무방합니다. 그냥 게임용으로. 근데 나는 정말 이제 포토샵 영상 편집 뭐 이런 좀 멀티코어를 제대로 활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3,500까지는 가야지 좀 더 확실한 체감이 되는 부분이고, CPU 쿨러는 13,500이 발열이 좀 있기 때문에 공랭 중끝판왕이 뭐 쿨러마스터 시리즈 이제 상위 모델이나 아니면은 뭐 PC 쿨러의 G6 같은 이런 모델을 가주셔야지 발열 제어가 가능하다라는 점을 좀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QHD 가성비 게이밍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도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래픽카드 4070이 들어갔고 이제 라데온으로 RX 7800 XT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딱 두 게임을 제외하고는, 정확하게 세 게임을 제외하고는 라데온이 다 이깁니다. 그 세 게임이 뭐냐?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오버워치입니다. 예, 요거를 제외하고 뭐 GTA 5, 발로란트, 엘든링, 이제 뭐 그리고 불칸 계열이죠. 불칸 계열에서 DLSS 지원 안 하는, 예를 들어서 불칸 또 레데리 같은 거, 이런 거는 라데온이 월등히 좋고요. 그리고 스타필드도 라데온이 좀 더 낫고 피해 거짓은 비슷비슷하고요. 근데 이제 구형 싱글 기반의 게임들이 있죠. 뭐 어쌔신 크리드라든지 위쳐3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라데온이 훨씬 낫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인 구성 자체는 다 비슷비슷하고요. CPU도 7500과 13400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 부분이라 실질적인 게임 성능은 라데온이 더 낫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SSD가 바뀌었어요. 보시면은 SSD가 지금 SM850X로 변경이 되어져 있는데 P5 플러스는 단종이 된 부분이고요. 조만간 마이크론에서 신제품이 나온다고 하는데 일단 가격은 봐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제외를 좀 했고요. 이 1tier SSD, PCI 4.0 1tier 제품 중에서 뭐 990 프로, 하이닉스 P41, 그리고 WD 블랙 SM850X가 있는데, 이 중에서는 일단 가장 저렴한 SM850X로 넣었고, 뭐 하이닉스, 뭐 삼성 못지않은 제품이에요. 국내에 잘 안 알려졌을 뿐이지 컨트롤러의 안정성이나 발열 컨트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월등히 더 안정적인 부분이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 이제 QHD 상급 게이밍입니다. RTX 4070 Ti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여기는 인텔 CPU만 13600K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평균적인 CPU 프레임은 한 5%에서 6% 차이인데 프레임 방어가 10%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차이 때문에 가능하면은 나는 배틀그라운드 아니면은 오버워치 이런 이제 프레임 방어가 중요한 게임들을 하시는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13600K를 투자를 해서 230만원대 정도까지 구성을 해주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일단은 메모리 가격이나 SSD 가격이 오르기는 했지만 200만원 미만으로 4070 Ti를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 예상컨대 10월 말 11월 초 정도가 한계고, 아마 SSD 가격이 오르고 메모리 가격도 더 오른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AMD와 인텔의 가격 사이에 이 한 200만원 초반, 극초반대에서 AMD 구성이 가능해질 것 같고요. 13600K 기준으로는 한 240만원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만원 미만에서 4070 Ti를 어떻게든 구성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최대한 빨리 구성을 해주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려요. 물론 그래픽카드 가격이 오르는 건 아니기 때문에 SSD나 메모리 이런 구성, 그리고 뭐 케이스라든지 이런 쪽에서 좀 가성비로 구성을 하고서 메모리나 SSD 아니면 그래픽카드를 추가를 해주시는 부분이라면은 아직까지 200만원 언더를 노려볼 수 있고, 뭐 특가로 판매되는 것들 노려보는 것도 방법이기는 하지만은 완본체 그리고 아니면 혹은 조립 PC로 구성을 하는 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일단 기본적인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게임 성능 같은 경우에는 지난달과 거의 비슷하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QHD 최상급 게이밍입니다. 여기는 이제 78X3D 13600KF입니다. QHD 기준으로 보면은 솔직히 두 CPU가 성능 차이는 크지는 않습니다. 다만 하시려는 게임들이 프레임 방어가 중요한 게임들의 경우에는 78X3D의 프레임 방어가 월등히 좋다. 그리고 특히 더더욱 사펑, 위쳐3 이런 요즘에 최근에 리마스터된 게임들 있죠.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 같은 거, 이런 거를 하시는 경우에는 확실히 더 78X3D의 성능이 체감이 됩니다. 각종 벤치마크 사이트들에서는 이런 게임들을 잘 벤치를 안 해주기 때문에 체감이 잘 안 되는 부분이기는 한데요. 이런 부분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은 가격 차이가 한 20만원, 30만원 정도 벌어지는데 여기에서 충분히 그 커버가 가능한 가격대로 많이 낮아지는 부분이다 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300만원 미만에서 최상위 구성을 해서 4080을 구성할 수 있는 마지막 시즌이 되지 않을까 봅니다. SSD 가격이나 메모리 가격이 오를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좀 포함을 해서 보신다라고 하면은 아마 78X3D 구성을 해서 4080을 구성하는 300만원 미만 견적은 거의 마지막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4K gaming 이제 최상급 모델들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 일단 인텔 14세대로 구성을 했는데 가격대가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14900K를 작업용으로 하시는 분들은 발열이라든지 전력 소비량에 대해서 엄청나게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특히 이제 이번 인텔 14세대 같은 경우에 전력 제한 해제를 완벽하게 풀어줘야지 제대로 된 작업 성능이 나오는 부분인데, 이게 한 가지 문제가 뭐다라고 하면은 CPU 단일의 소비 전력이 한 500W까지 오른다는 겁니다. 게다가 4090 같은 경우에 GPU 단일도 한 400에서 500을 먹거든요. 최대 피크치가. 그럼 CPU, GPU 두 개 다 돌리는 작업을 돌린다? 1000W 먹는 겁니다. 즉 1000W짜리 파워로는 못 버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300W로 지금 구성을 한 부분이고, AMD 같은 경우에는 제한이 걸려져 있어요. 235W 정도로 제한이 걸려져 있고 거의 185W 정도 왔다 갔다 하지만요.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하면은 GPU의 로드율까지 포함하면 600W 정도입니다. 즉 1000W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이 있어서 둘이 구성을 비슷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가 20만원이 넘게 벌어지는 거예요. 분명 CPU가 10만원이 더 비싼 CPU임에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가 난다라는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거를 13900K를 바꿔도 되고요. 솔직히 4K 가면은 게임 성능 차이가 안 나니까요. 작업 성능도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이 말인즉슨 무엇이다? 제가 보여드린 13세대 CPU들을 14세대로 바꾸셔도 된다라는 거고요. 14세대 CPU를 13세대로 바꾸셔도 무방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작업용으로 14700K를 가시겠다? 이 14700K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4K gaming들 13900K 구성되어져 있는 것들 있죠? 그거를 기준으로 보셔야 돼요. 왜? 얘도 전력 제한 해제를 하면은 많이 전력 소비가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감안해 주셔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번 11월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뭐 이렇다 정보는 없습니다. RTX 4000번대에 대한 뭐 신규 제품들 그리고 루머들이 좀 있기는 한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거의 안 나올 가능성이 높은 루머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아마 내년 1월 이제 CES가 나오기 전까지는 별다른 신제품 소식이나 이제 큼직큼직한 그런 것들은 안 나올 것 같고, 뭐 SSD 메모리 이런 뭐 새로운 개선품이나 파워라든지 쿨러라든지 이런 개선품들이 조금 나올 수는 있지만은 그 이외에 있어서는 거의 큰 차이는 없을 거다라는 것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번 11월 월간 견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날이 많이 추워지고 있어요. 감기 조심하시고 가격대가 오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좀 서두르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좀 지켜봐 주시면은 뭐 내년에 신제품이 나오고 이제 뭐 내년에 또 이제 신시리즈 나오고 내년 1월, 2월, 3월 이런 데까지 좀 기다려 주시는 게 개인적으로 좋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전 로비오트였고요. 견적왕과 함께하는 월간 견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Adiós.